마지막으로 건배 한 번만 하겠습니다. 네. 자, 옆에 있는 분 눈을 보는 게 매너죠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 즐거운 강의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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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제일 놀랐던 부분이 뭐냐면 이거예요. 도보 백사십 킬로미터를 걸었다는 거. 석 달 동안. 또 운전을 만 팔백사십일 킬로미터를 했다고 하는데 저는 일 킬로미터도 운전하지 않았습니다. 한국에 있는 미슐랭 한식 레스토랑 파인 다이닝을 한번 쫙 한번 돌아보자. 그리고 해외에 있는 어떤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들하고 해외에 있는 미슐랭들하고 비교를 해보자, 우리가. 여기는 정말 레스토랑에 대한 수준이나 파인 다이닝 수준이 와, 얘 진짜 world top class. 라이프 스타일이나 이쪽 느낌이 정말 전 세계 어딜 가도 못 느끼는 이런 바이브가 있더라고요, 여기가. 그리고 제가 자꾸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싸요. 서울에서 하면 진짜 인당 한 백만 원씩 줘야 될 것 같은 디너인데 현지에서 그 되게 올, 올드 빈티지 이런 애들을 만나면은 일곱 잔, 여-, 여덟 잔씩 페어링하고 tasting을 하는 이제 이런 경험을 할 수가 있거든요, 여기가. 화이트 와인의 새로운 경지가 열립니다. 여기는 이제 오렌지 와인의 본거지거든요. 본거지. 오렌지 와인으로는 정말 전 세계 최고의 어떤 그런 와이너리들이 여기다 다 이제 모여 있어요, 이쪽에. 스무 살 때부터 제가 한 팔십 개국 여행 다니면서 비행기를 한 삼백 번 정도 탄 것 같은데, 저 처음으로 제 짐이 안 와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세계 일주잖아요? 모든 게 그 짐에 다 있는데 짐이 아프리카에 왔어요. 네. 정말 여기서 그, 그 아시죠? 남, 남자분들만 하는 얘기 이제 팬티 오래 입기 뭐 이런 거. 네. 같이 간 일행 거 빌려가지고. 아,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. 네. 이거는 저희가 메일을 보냈어요. 여기 니네 소믈리에 너무 유명해서 걔 인터뷰하고 싶은데 인터뷰는 잘 모르겠다. 근데 우리가 이 세계 일주 프로젝트로 이렇게 가고 있다 했더니, 아, 이거 뭐 우리의 여행을 출항하는 걸 축하한다고 해서 배 모양으로 디저트를 준 거예요. 어, 네. 어, 너무 감사했어. 느낌이 어떠냐면 진짜 그 영화 개츠비, 개츠비 저택을 한, 한 서너 배 더 크게 지어놓은 그런 느낌이에요. 파리입니다. 파리 세느강. 알랭 뒤카스가 정말 전 세계 최고의 지금 현재 폴 보큐즈 어르신 돌아가셨으니까 프렌치 셰프들의 가장 대장이 지금 알랭 뒤카스예요. 근데 그 사람이 파리 시에 투자를 받아가지고 만든 사십억짜리 디너 크루즈예요. 그래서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. 세계 일주 다니면서 전 세계에 있는 winemaker들은 다 자기 철학이 있을 건데 그 사람들한테 똑같은 질문을 해보자. 인터뷰를 하는 게 이 열두 가지 질문을 모든 winemaker들에게 다 했어요. 그리고 인터뷰를 다 따가지고 그 스크립트를 다 만들었어요, 저희가. 자, 그러면 자, 끝났어요. 끝났어. 끝이야, 끝. 어? 자, 그러면 우리 힘들게 지금까지 들어준 자기 자신을 위해서 박수 한번 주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